자, 이분은 진천 성석도장의 한기태 도생님입니다. 자, 이분의 사례 주제는요, 꿈속에서 태을주를 우렁차게 읽었다로 정해봤습니다. 이분은 어, 팔 년 전쯤 대순진리회라는 신앙을 만나서 이 년 정도 천안에 있는 대순회관을 다니셨다고 합니다. 그러면 대순진리회 신도죠. 그런데 이제, 어, 일 때문에 이제 진천으로 이사를 오시게 된 거죠. 그리고 이사를 오셔서 하신 일이 이제 가스, 어, 엘피지 이런 가스를 배달하는 일을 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진천에 있는 진천 성석 증산도 도장에, 어, 그 가스를 배달하는 일을 이렇게 하신 겁니다. 그런데 그 도장에서 집정 업무를 맡고 계시던 우리, 에, 신병구 도생님을 만나게 되어가지고 계속, 어, 증산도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리고 이 년 전에 입문을 하셨어요. 그 신앙의 첫걸음은 입도입니다. 입도를 하기 위해서 먼저 상제님의 진리를 공부해 보겠노라 하는 어떤 관문이 이제 입문인데, 입문을 하셨던 거죠. 그래서 입도를, 입도를 해야 되는데 함께 그 일을 하는 친구가 방해를 했다는 거죠. 야, 거기 가도 별거 없어, 이렇게 하면서 막 방해를 이렇게 하셨겠죠. 그래서 이제 거기에 마음이 흔들려 가지고 도장에 이제 몇 번, 어, 나오다가 그 뒤로 그냥 안 나가게 되신 거예요. 그런데 무슨 일이 벌어졌을까요? 그런, 어, 이 년 세월이 지났는데요. 올 일월에 아주 신비로운 꿈을 꾸게 되었습니다. 신비로운 꿈. 자, 그 꿈이 어떤 꿈인지 봅시다. 꿈속에서 제가 태을주를 읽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너무나 우렁차게 읽어서 온몸에 열이 날 정도로 태을주를 읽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본인의 현실은 증산도 도장에 가지 않고 있는데 꿈속에서 너무나 열성적인 신도처럼 이렇게 태을주를 읽고 있었다. 이건 특별하지 않습니까? 본인의 어떤 인연에 의해서 혹은 조상님의 음덕에 의해서 어떤 계시에 의해서 본인이 그런 영험한 체험을 하게 된 거죠. 그리고 본인도 의식적으로 야, 이거는 필시 증산도를 가서 태을주를 열심히 읽으라는 계시다. 뭐 이렇게 당연히 받아들여야 되겠죠. 그렇게 해서, 어, 인도해 주신, 어, 진천도장의 그분에게 연락을 해가지고, 어, 상담을 하고 도장에 나와서 다시 정식으로 입도를 하게 되셨다는 것입니다.
자, 이분의 사례를 통해서는 우리가 누구라도 진리의 인연이 다 있을 수 있고 누구라도 다 열심히 진리를 찾아서 반드시 진리에 골인을 해야 된다. 그런 문제의식을 가지고 항상 어, 살아야겠습니다.